경매할 때도 왜 이 작가님 이 유튜버 이름 마음관리인지를 그 생각이 들었었어요. 하다 보니까 나 자신한테도 자꾸 얘기를 해야 되고 괜찮다고도 해줘야 되고, 그냥 이론상은 이런 거니까 너는 거기에 동요할 필요 없어 라는 말도 해주고 계속 해야 됩니다. 지금도 그걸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 지금 마지막 수리하고 이제 새만 나가면 원사이클이 돌아보는 건데 거의 끝났다고 생각하는 지금도 그런 생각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럴 때 마음이 또 약해지는 경우도 있고, 부동산 가서 천에 칠십 에 내놓는다라고 하면은 그 산꼭대기인데 그 천에 칠십에 어떻게 나가?
네. 네네.
거기 엘피지 아니야? 사람 안 살아? 보는 사람도 없을 거야? 육십! 이런 말을 또 듣는다.
아.
또 상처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좀 질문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벽이 한 면이 다 곰팡이거나 이런 경우도 외벽 같은 경우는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래요. 좋아요. 네. 그럼요. 있죠.
그럴 때는 저거를 다 사서 발라야 되는데 그럼 금액이 저것도 상당히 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상당히 나가냐 안 나가냐를 비교하는 대조군이 저는 뭐냐고 생각하냐면 단열 시공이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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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열 시공을 한 면을 다 하는데 얼만데?
그건 네네.
그거랑 비교했을 때 당연히 그 자재값이나 인건비나 생각하면 페인트는 거저죠.
아, 거저입니다.
그렇지 않을까? 수리하는 비용들이 대부분이 그 자재값이라기보다 또 인건비인 건데, 인건비를 또 내가 셀프로 치를 거잖아요. 그러면 그게 가격 차이가 저는 꽤 나지 않을까 생각도 조심스럽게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셀프로 제가 다 하려다가 보니까 그럼 벽지도 내가 찢었으니까 벽지도 한번 발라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거실만 하면 되지 않나, 그럼 거실 벽지만 사서 내가 한번 둘러봐야겠다 생각했다가 또 방에도 그런 조금 그런 것들이 조금씩 보여서 그러다 보니까 방도 해야 되고 하니까 아, 이거를 내가 하느니 맡겨갖고 <laughs> 하는 게 마음이 편하겠다.
네. 음. 아, 그렇죠. 맞아요. 괜히 일 벌려놨다가 더 일이 커지는 경우도 종종 생기는 것 같아서 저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한 게, 손재주가 되게 없는 편이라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일을 이왕이면 벌리지 않는 방향으로 노력을 하는 것 같고, 근데 선생님은 저와는 다르게 꽤 손재주가 좋은 편으로 제가 알고 있어서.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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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배도 조금 해봤었고 하는데 벽지를 뜯으면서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뜯는 시간에 임장이라도 한 번 더 가는 게, 아, 입찰이라도 한 번 더 가는 게 낫지 않나, 이게 마이너스 내는 시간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럼 차라리 돈 쓰는 게 낫겠다.
네네. 음.
오늘 이제 알아보려고 인터뷰도 하고 도배도 좀 알아보려고.
그래도 선생님 방향에 맞춰서 내가 기술은 있지만 꽤 오래됐으니까 더 효율적으로 물건을 차라리 보고 수리는 외주를 주자라는 생각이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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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하면은 한 여기서 일주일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일도 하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일주일 걸린다고 하면은 한 달 걸리겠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깔끔하게 맡기고 신경을 안 쓰는 게.
선생님도 자아성찰을 많이 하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도 들어요.
네. 네. 경매할 때도 왜 이 작가님 이 유튜브 이름 마음관리인지를 그 생각이 들었었어요. 하다 보니까 나 자신한테도 자꾸 얘기를 해야 되고 괜찮다고도 해줘야 되고, 그냥 이론상은 이런 거니까 너는 거기에 동요할 필요 없어 라는 말도 해주고 계속 해야 됩니다. 지금도 그걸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 지금 마지막 수리하고 이제 새만 나가면 원사이클이 돌아보는 건데 거의 끝났다고 생각하는 지금도 그런 생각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이 더 불안한 상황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지금까지도 돈을 많이 쓰긴 했는데 낙찰받고 이자도 냈고 지금 공실인 상황에서는 제일 불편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
네. 네. 네.
그럴 때 마음이 또 약해지는 경우도 있고, 부동산 가서 집 내놓으러 왔다라고 천에 칠십 에 내놓는다라고 하면은 그 산꼭대기인데 그 천에 칠십에 어떻게 나가?
네. 네. 네.
거기 엘피지 아니야? 사람 안 살아? 보는 사람도 없을 거야? 육십! 이런 말을 또 듣는다.
아.
또 상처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때 나한테 위로가 될 수 있는 건 저 같은 사람이나 아니면 내 가족들이나 그런 사람도 분명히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나 자신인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나 자신과 굉장히 저도 얘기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고요.
그런 생각으로 제 자신한테 계속 얘기를 하고 지금까지 끌고 왔는데, 저희 집사람이 어저께 같이 청소를 하러 왔었거든요.
어.
청소하러 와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보면서 어머, 여기 새 안 나가겠다.
아, 그렇죠.
<laughs> 긴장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그 얘기를 딱 들으니까 너무 네.
어. 그 부분이 우리도 알고 있거든요.
네네.
아, 안 나갈 수도 있는데 그 두려움이 있는데 옆에서 자꾸 그거를 인지시켜주면은 아, 화가 날 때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화가 날 때도 있어요.
약간 언성이 높아지고 하는 부분들이 어쩌면 아니다라는 개념보다 나의 깊숙한 곳에 예민한 부분을 건드려서 약간 폭발하는 경우도 종종 생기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예. 아, 맞습니다. 아, 저도 몇 번 폭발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옛날에는 아니야, 이건 될 거야, 반지상이가 된다 그랬어, 아니 뭐 시중에 나와 있는 게 요 정도 가격이니까 분명히 나갈 거야 라는 것도 분명히 맞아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저는 요새 되게 노력하는 부분이 그 부분도 자꾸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 맞아, 안 나갈 수도 있죠, 맞아. 근데 그거는 아직 우리가 경험이 없으니까 좀 섣부른 판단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집 내놔보고 기다린 다음에 아니다 싶으면 월세 내가 내놨던 가격에서 뭐 오만 원이든 십만 원이든 낮추는 방향, 낮추더라도 이자보다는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걸로 자꾸 위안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 낮추는 기간을 조금 더 여유 있게 두려면 처음에 시작이 높아야 돼요. 그래서 이왕이면 말씀드린 대로 생각보다 오만 원은 더 올리셔도 되지 않을까.
아.
선생님 생각보다 잘 나갈 거고 금방 나갈 거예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좀 너무 더러워서 그런가?
어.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청소를 좀 해볼까? 하고 왔다가 벽지를 뜯은 거죠.
어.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하자. 그러고는 기다리는 건데 그 기다림이 쉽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도 좀 했었어요. 명도할 때부터 시작해서 기다림이 쉽지가 않은데.
조금 더 땡기면 입찰할 때도 마찬가지죠. 입찰을 시작할 때도 일 년 기다렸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많이 기다렸었어요.
오늘 올 때도 저를 기다렸잖아요.
아니, 얼마 안 기다렸습니다. <laughs> 기다림이 좀 힘들었었는데 그런 음. 부분들을 안 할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안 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월세 사이클을 하나 만들어 놓으려면은 고민하고 작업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니까 나쁘게만 받아들이지 말고 이 고통이 있어야 이 월세 세팅이 된다라는 생각으로 좀 즐겁게 해보자 막 이런 마음으로 계속 <laughs> 마음 관리를 저 나름대로 하면서 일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훌륭하시네요, 선생님. 아유, 저보다 더 훌륭하게 잘 하고 계신다고 주제넘게도 드는 것 같아요, 선생님.
<laughs> 네, 네, 아닙니다.
기다림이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되게 간단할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반대로 제일 어려운 거라고 생각도 요새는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기다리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에 대해서부터 접근하는 게 나는 먼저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아까도 농담 삼아서 얘기를 했지만 뭐 저를 기다렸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저는 세상이 다 <laughs> 기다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사는 거 자체가 기다림이라고 생각이 있어요. 순서대로 한번 해보면 거액의 수업료를 내고 저 만났었잖아요.
네네.
그 비싼 돈을 내고 어쨌든 수업을 또 들었는데 바로 이거 또 못하면
네네. 네. 아니 근데 저는 좀 수업료 들을 때도 처음에 들어가면 이제 어떤 자본금이 얼마 정도 있는지를 다 물어보는데 저랑 같이 수업 받으셨던 분들께서는 다 자본금이 있고 당장 내일이라도 임장 가고 입찰하러 갈 준비가 돼 있으시더라고요.
네. 어, 어, 네네. 네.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마음은 준비가 됐는데 돈이 준비가 안 됐었던 거, 그때 좀 마음이 불편했었습니다.
어, 배우고 육 개월, 일 년 뒤에 준비해가지고 시작할 사람들이 올 줄 알았는데 투자금도 이만큼 있는 사람들이 옆에 있으니까 내가 좀 뒤처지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리고 이 사람들 막 낙찰받고 그랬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동기로서 아, 축하도 해주긴 하는데 나도 하고 싶은데 이런 마음도 불편하다는 생각도 분명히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축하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일이고 같이 수업받고 수업받은 내용으로 이렇게 낙찰받고 하는 거 보면은 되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했었는데, 되는구나 하는 생각 뒤에는 조바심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맞아요.